나와서 바람도 쐬드리고 해야 되는 건데. 그게 아니라 내가 엄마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건데. 사실은 내가 귀찮고 싫었어. 우리 애들 공부하는데 방해될까 봐 걱정도 돼서. 나 못됐지 엄마. 그래서 딸 자식은 아무 소용없나 봐. 엄마, 내가 이제 엄마 살게. 밥도 챙겨주고 씻겨주고 내가 잘할게 엄마. 엄마, 내가 왜 진작 엄마를 못 챙겼을까? 그랬으면 이렇게 나빠지지 않았.